푸조 e-2008 SUV는 푸조 SUV 라인업 최초의 전동화 모델로 단일 모델의 내연기관부터 전기차까지 모든 powertrain을 제공하겠다는 파워 오브 초이스 전략에 따라 지난 2020년 7월 내연기관 모델과 함께 국내에 출시됐습니다. 해당 모델은 전장 4305mm, 전폭 1790mm, 전고 1550mm로 크고 역동적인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이 같은 사이즈에 따라 외관은 생동감 있고 입체적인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측면은 삼각 형태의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 장식이 돋보이며 GT trim 기준 루프, 필러, 사이드 미러는 검정색을 적용해 차체 색상과 다른 투톤 컬러로 구성됐습니다. 후면부는 좌우로 길게 뻗은 검정색 유광 패널에 사자 발톱을 형상화한 FULL LED 3D 리어 램프를 적용시키며 뒷라인을 더욱 세련된 형태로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면부는 엠블럼을 중심으로 좌우로 뻗어나가는 가로 패턴의 전기차 전용 전면 그릴을 적용하고, 그릴 중앙에는 보는 각도에 따라 초록색과 파란색으로 보이는 전기차 전용 푸조 라이언 엠블럼을 적용했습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쾌적한 주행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푸조의 고유한 최신 아이콕핏을 적용했으며, 3D 형식의 클러스터는 상단 디지털 패드에서 다양한 주행 정보를 각각의 레이어에 보여줘 중요도나 긴급 상황에 따라 입체적으로 표현해 운전자가 한발 빠르게 차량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게 하여 안전한 주행을 돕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탑승자는 7인치 HD 스크린과 3D 디지털 instrument cluster를 통해 주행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미러 스크린 기능을 통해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터치 스크린에 미러링하여 연결 상태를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GT trim 기준 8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와 실내 LED 조명, auto dimming frameless 룸미러, 직물과 인조가죽이 적용된 다이나믹 시트 등 각종 디자인 요소를 주목할 만합니다. 이외에도 푸조 e-2008 SUV에는 애플 카플레이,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를 전 trim에 기본 적용했고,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과 비상제동 시스템, 교통표지 인식 시스템과 운전자 주의 알람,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호, 사각지대 충돌 알림 등 한층 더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푸조 e-2008 SUV는 올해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기존 모델과 동일한 50kW 용량의 배터리를 유지하면서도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가 260km로 늘었습니다. 이는 차세대 공용화 플랫폼 CMP의 전동화 버전인 eCMP 덕분으로 해당 플랫폼은 전기차에서도 내연기관 모델과 동일한 실내 및 트렁크 공간, 스타일, 첨단 기능을 구현합니다. 이 같은 넓은 실내를 바탕으로 적재 공간 역시 기본 434리터로 2열 폴딩 시 최대 1467리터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푸조 e-2008 SUV의 가격은 알리르 trim 평균 5,290만원, GT라인 trim 평균 5,490만원입니다. 소비자가 국고보조금에 지자체 보조금을 받을 경우 4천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소비자경제신문 권찬욱입니다.